네, 안녕하십니까. 대림묘목농원 남아빠 김정호입니다. 오늘은 네덜란드에 와 있습니다. 오늘 11월 2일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2일 이 피터 우들프 그 농장 겸 가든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이쪽에 한번 들어간 입구 쪽으로 해갖고 한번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숲이가 우리나라의 벌나무 계통처럼 이 습기가 좋은 이런 나무들이 있고요. 그리고 너도밤나무 길로 했고, 여기는 피터 우들프 이렇게 돌길의 가운데는 잔디로 이렇게 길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먼지도 안 나오고 자연적인, 자연 친화적인 느낌 같은 이런 정원을 꾸며놨는데, 왜 이렇게 꾸며놨을까요? 이쪽에도 이렇게 쉽게 어렵게 관리하는 것보다는 관리를 덜 할 수 있는 식물이 뭔가 위해서 이렇게 심어놨다고 합니다. 여기 피터 아우돌프가 나오고 있네요. 피터 아우돌프 농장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워낙 이쁘게 잘 꾸며놨는데 인사 한번 받고 이쪽을 다시 한번 견학하도록 하겠습니다.
I'm Piet Oudolf. We are here all together in the garden of me and my wife here in Hummelo. And of course we are together here with these people. That is Bart Hoes. That is my partner in Ulsan and one of the nicest growers in Korea.
Bart and Piet. Well, we are team. We are team for many, many years.
We are a team, the Korean team.
팀.
Yeah.
Now we are yeah, kind of. It's also an honor for us to start working in Ulsan, in Korea itself, where we are going to make our first public garden together.
Korea.
It's quite unique, I think. And I want to say that we are happy to work on that project for the people of
Stuur maar een fotootje naar Beatrice.
Ulsan, and
Zeg maar dat ik bezoek heb.
we hope it will be a success and people will love it. All people of Korea, we hope.
And we need the support of all Korean growers to make
네,
Yes,
this happen.
we need you.
대표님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고.
Thank you.
그리고 또 많은
<laughs> 하여튼 지금 이 두 분께서 울산에 그 파트너로 해갖고 울산에 그 국가정원 하는데 그 설계나 이런 거를 하신다고 하시니까 한번 좋은 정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원래 저는 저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이 영상을 찍고 싶었거든요. 다큐멘터리 스타일로.
다시 하나 더 찍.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Hello.
<laughs> 예, 이렇게 하면서, 예, 안녕하세요.
Hey. 안녕하세요.
예, 친구들이 여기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터널을 한번 빠져나가겠습니다. 터널지라서 피터 우들프 정원을 한번 쫙 보겠습니다. 쫙. 이야, 그림입니다. 그림. 예전에 여기 농장을 했었는데 지금 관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든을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 다 집 구조도 그렇고 옛날에 여기 축산업을 했던 이런 집 같습니다. 근데 확실하진 않고 여기가 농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포스터도 몇 개 있고 이렇게 종류별로 쫙 꾸며놨습니다. 예, 피터 우들프 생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면 이게 뭐냐? 제가 보기에 배나무 같네요. 배나무. 유럽 배. 조금 우리나라 배나무보다 좀 때깔이 좀 틀리죠. 요 앞에는 잎이 다 떨어진 거는 제가 보기에 계수나무 같은데, 집 앞에 이렇게 계수나무를 심어놨을 때 느낌이 뭐냐, 그 딸기향 같은 좋은 향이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이렇게 보면 털수염풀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조경이 잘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그 피터 우돌프 집을 방문했는데 본인이 이렇게 디자인한 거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 years ago.
어우, 멋지네. Good.
Dat hoort dan bij het festival. Maar dat vind ik veranderen. Van morgen naar de volgende dag. De burgemeester
뭐 말씀하셨어요?
Maar die is toch
나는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
omgegaan, want toen
정원.
In Holland or?
No, this is in Rhode Island, in the United States, America.
Rhode Island in America.
아, United, 아, 오케이. 미국에서 지은 건가 보네요.
조경 설계할 때를 이렇게 다 하나하나 구역에 다 갖다 놓고 그런 다음에 식재를 이쁘게 할 수
Zie hoe diep het allemaal wordt.
Leuk, hè?
있는 방법을 찾는 것 같습니다.
Zeker van 9 stuks.
이런 식으로 배치를 다 해놓고 이렇게 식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수하는 게 거의 안 나타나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스프레이로 미리 해놓고 여기에 뭐 심을 거 뭐 심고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나라는 저렇게 안 하고 그냥 갖다 심지.
그냥 저런 미리 보기 같은 개념이 없지.
그냥 간격 대충 맞춰서. 이런 식으로.
3D를 돌리는 경우가 있어.
지금 여기 식재하는 걸 보면 미리 이렇게 다 세팅을 해 놓습니다.
Nee, jij hebt ook nog wel ruimte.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모양을 만들어 놓고 맞게끔 바로바로 식재를 하면 이쁜
Oh ja, tuurlijk.
이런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Ja, dat is behoorlijk wat denkwerk en uitwerking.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이렇게 놓고, 그렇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저쪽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무슨 왕국 같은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도 된다네요. <laughs> 어우, 이쪽에 터널이 있습니다. 터널이.
Andrea?
어우, 멋집니다. 저쪽에 그라스들도 심어져 있고요. 이런 그 관리 안 하는 정원, 이 피터 우돌프 정원에 와서 이렇게 피터 아우돌프 이런 정원에서 매우 아름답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 한번 보실까요?
Ja.
와, 이쪽에 한번 쫙 이렇게 거의 지금 관리도 안 하고 방치해 놓은 정원인데도 이렇게 멋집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한국에서는 좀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죠. 왜냐면 우리는 야생화 풀들이 워낙 많이 날아다니니까 관리하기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저기 여름에 왔을 때 봐야 되는데 이쪽에 지금 서리가 내려갖고 이렇게 지금 식물들이 이렇게 죽고 있죠. 여기 한번 볼까요? 야생화 정원인데 그 나무들이 하나도 없죠. 피터 우돌프의 조경의 기본 원칙은 이렇게 나무가 식재가 안 돼 있는 데는 어떡하냐, 큰 게 크는 풀들, 계열들 야생화로 심어놓고, 그 나무를 심어놓은 데는 나무에 그늘이 져서 못 클 수 있으니까 작은 식물들로 이렇게 밑에를 조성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아름답어요. 여름에 왔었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더 딱 훑어봐 주세요. 짠! 큰 야생화를 많이 심은 이유가 한번 물어볼까요?
If you plant perennials, you don't plant trees. If you plant trees, you have other perennials. These perennials don't like trees above them.
모감주다.
오케이. 그러니까 꼭 뭐 트리를 나무를 꼭 안 심는 건 아니고요. 그거에 따라서 그 프로젝트에 맞춰서 그렇게 하는 것 같고.
우리 한국에 있는 이렇게 보면 여기 한번 붙여볼래요? 이렇게 모감주 나무하고 여기 보면은 마가목도 이렇게 잘 이렇게 식재가 돼 있는데, 한국에서 날씨가 뜨거운 지역에서는 잘 재배가 안 되죠, 마가목 같은 경우에는.
Oh, that's here. Sorbus sargentiana.
근데 여기는 좀 선선하기 때문에, 여름에 선선하기 때문에 마가목도 잘 된다고 생각하면 일로 와보세요.
Sorbus?
여기 보면 지금 이끼가 많이 있죠. 이끼가 많이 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이런 건데, 지금 이쪽에 그 비가 많이 오고 습이 많은 관계로 이런 식으로 그 나무에 보면 이끼가 많이
Yeah. Thank you.
낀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터 우돌프 가든에 와 있는데 이렇게 야생화로 해갖고 상당히 이쁘게 잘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좋아요. 아, 진짜 자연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터 우돌프 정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매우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왜 좋냐? 건강해지는 느낌. 피터 우돌프의 정원은 건강해지는 느낌. 자연적인 이런 조경이라고 얘기했었죠. 이 피터 우돌프 마지막 정원으로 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11월 2일 네덜란드에서 피터 우돌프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셨네.
Okay.
오케이.
The
It means money, money,
Money
Korean way.
money, money, money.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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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laughs> 1, 2, 3.
이렇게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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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고 있습니다.
오케이.